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티비입니다. 십일월 칠일 음, 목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날 시장은 이제 전날 트럼프 랠리에 이-, 이어서 이날은 이제 에프오엠씨가 열려갖고 이제 금리 인하를 또 추가를 했죠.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어, 베이비 컷을 단행을 했는데요. 그리고 어쨌든 뭐 십이월 달에 이제 마지막 한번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예, 십이월 십팔일 음, 마지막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뭐 금리 인하는 아마 또 하지 않을까, 음, 그런 이제 기대가 좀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기존의 그 기조는 뭐 이어간다는 그런 취지의 언급이 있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날은 이제 금리 인하가 가세가 되면서 이제 전날은 뭐 주로 이제 트럼프 수혜주 관련해 갖고 이제 많이 올랐는데 이날은 기술주가 좀 더 올라가는, 기술주 중에서도 뭐 기존에 좋았던 이제 테슬라도 좋았지만 이날은 뭐 메타 플랫폼 그리고 이제 반도체가 또 상당히 좋았습니다. 반도체가 사실은 이제 그동안은 조금 부진했었는데요. 이날은 뭐 상당히 강세를 보이면서 어, 기술주 전체 랠리를 이끌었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전날 부진했던 이제 메타 플랫폼이 이날은 삼 점 사 퍼센트가, 어, 상승을 했고요. 어, 이날은 뭐 하여튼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취지의 해석이 나오면서 예, 국채금리는, 어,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사 점 삼 퍼센트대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날은 이제 다우지수는 소폭 뭐 마이너스라고 볼 수도 없는 이제 소폭 하락이 했죠. 근데 이제 추세하고 관련해 갖고 이렇게 종합 추세는 여전히 하락 추세인데요. 이 개별 지수 추세는 전부 상승 추세로 다 바뀌었습니다. 이게 예, 이미 이제 어제도 상승 추세로 다 바뀌었고, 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만 이제 중립 추세였었는데요. 그래서 요 개별 추세가 이제 중요한 이유가, 요거가 사실은 단기, 어, 시세를 전망할 때는 이제 훨씬 더 유효한 건데요. 요거는 조금 중기적인 추세 전망할 때, 중기적인 전망, 뭐 아주 중기적인 건 아닙니다만은 중기적인 전망 네, 이제 의미가 있는 추세고, 단기 전망에는 요게, 요게 이제 절대적으로 중요한, 어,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재료가 나왔을 때 그게 이제 상승으로 반응하느냐 하락으로 반응하느냐, 그거는 이제 요거, 요거 추세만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이 중에서도 이제 가장 잘 맞는 데가 요 나스닥 추세. 나스닥 추세가 이제 제일, 예, 중요한 그런 이제 추세가 되겠고요. 그래서 어째 일단 뭐 상승 추세로 <clears throat> 이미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금리 인하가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반응할 수 있었다. 이게 하락 추세에서 이게 금리 인하가 나오면은 오히려 시장엔 급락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난번 이제 구월 십팔일 날 금리 인하는 이제 비컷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일에는 그 전날 제가 이제 뭐 별 볼 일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던 게 나스닥 전날 추세가 중립 추세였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크게 상승하기도 어렵고 뭐 크게 하락하기도 어려운 하락 추세도 아니고 어차피. 예, 그래서 제가 아, 별 볼 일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제 그날 구월 십팔일 날은 뭐 소폭 하락 정도로, 어, 마감이 됐고요. 이날은 이제 다우하고 이제 중소형주 러셀 이천은 이제 하락을 했고, 어, 이티에프는 또 상승을 했더라고요. 근데 뭐 이, 어쨌든 뭐 지수가 중요한 거니까, 이게 다우 지수 이제 이 지수는 마이너스였지만은 시총식으로 하면 이거 플러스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뭐 시총 상위 종목들이 대체로 좋았기 때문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뭐 이런 것들이 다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날은 이제 엠 세븐, 전날은 이제 테라픽 텐이 더, 어, 좋았었는데요. 상승률이. 이날은 엠 세븐이 이제 훨씬 좋았던, 음, 그런 날입니다. 엠 세븐이 좋고, 그래서 이제 요거를 <clears throat> 어쨌든 이제 요걸 보시면은, 어, 하여튼 이날 시장은 좀 성장주 위주로 좀 크게 상승을 했고, 오히려 뭐 배당주나 가치주는 이제 하락 마감을 했고요. 어, 사상 최고가 종목은 이날은 이제 에스앤피하고 다우, 아니 에스앤피하고 나스닥, 나스닥 백 지수는 이제 사상 최고가를 돌파를 했고, 다시 예, 다우는 이제 뭐 소폭 하락하면서 이제 사상 최고가는 아니었는데요. 이제 사상 최고가 종목으로 따지면은 이제 사상 최고가 종목이 어제는 스물일곱 개였는데 이날은 열아홉 개로 이제 소폭 감소를 했고, 예, 추세는 이제 확실히 많이 늘었습니다. 추세는 전날 상승 추세가 팔십칠 개였는데 이날은 이제 구십삼 개로 늘었고요. 상승 종목, 하락 종목은 전날은 뭐 압도적으로 상승이 우세했는데 이날은 그래도 상승 하락이 뭐 이 대 일 내지 삼 대 일 정도로 음, 하락 종목도 많이 나오고, 특히 이제 금융주가 이제 좀 제법 하락을 했습니다. 이날. 전날 뭐 워낙 많이 올랐죠. 그래서 금융주가 이제 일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 이날 좋았던 거는 반도체, 자동차, 인터넷, 뭐 소프트웨어, 뭐 유통도 괜찮았고요. 유통도 전날도 뭐 상승은 했는데, 그리고 이제 바이오 헬스도 이제 전날 하락해서 이날은 이제 상승으로 돌아섰고, 그 뭐 그 제약 바이오는 어쨌든 헬스케어 쪽은 어쨌든 이 일라이 릴리가 이제 시총 일 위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많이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영향이 있고요. 이날 이제 <clears throat> 종목별로 보면 아이온큐가 상승률 일 위인데요. 삼십사 점 사 퍼센트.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뭐 이날은 십이 퍼센트가 올랐고, 시총 순위는 뭐 변화는 없네요. 테슬라가 이제 구 위로 전날 올라갔고, 아, 제이피모간이 이제 십이 위에서 탈락하고 다시 이제 월마트가 다시 십이 위로 복귀를 했고요. 그리고 이날은, 음, inverse 이티에프 종목들이 에, 에, 주식 분할, 예, 에스큐큐큐. 이게 주식 분할하면 보통 이제 <clears throat> 액면을 쪼개는 건데, 이거는 쪼개는 게 아니라 이제 병합을 하는 거죠. 일 대 오, 다섯 배로 병합을 했습니다. 에스큐큐큐. 그래서 이제 에스큐큐큐가 그래도 이날 뭐 사 점 육구 퍼센트가 떨어졌고, 주가가 이제 전날 뭐 육, 육 불대에서 이제 삼십일 불대로, 어, 다섯 배로 이제 올린 거죠. 전날 삼십삼 불대였는데 이날 이제 삼십일 불대로. 그래서 이날은 이제 그동안 이제 주가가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inverse 이티에프 쪽이 아, 주식 병합이 좀 많이 나왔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날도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어, 상승률이 뭐 엄청 좋은 걸로 나오더라고요. 이게 에스큐큐큐가 그럴 리가 없는데, 그래서 보니까 이제 주식 분할이 된 거를 알 수가 있고, 음, 주식 병합이, 액면 병합이, 아, 액면이라는 건 없으니까요, 미국은. 아, 병합이 있었고요. 어, 그렇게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트럼프 재집권에 따른 이제 정책 변화가, 대대적인 이제 정책 변화가 예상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에프오엠씨, 에프알비에서도 이 기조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상당히 하여튼 혼란스러운 상황이 됐는데요. 어쨌든 또 트럼프는 또 성격상 그 에프알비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지난번 이제 코로나 시기에 그 전부터 금리 인하하라고 이제 계속 압박을 해갖고 그때 실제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이루어졌죠. 예, 코로나 그 시기까지. 예, 그러면서 이제 어쨌든 이제 대대적인 이제 정책 변화가 예상되고 에프알비에서도 이게 어떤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예, 그거 관련해서는 이제 전체적인 이제 시장 전망은 어, 일단은 내려놓고 예, 근본적으로 이제 당분간 좀 점검을 하겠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코스피 경우는 전날 이제 트럼프 재집권이 오히려 역효과로 이제 작용을 하면서 뭐 우리나라만 부진한 게 아니라 뭐 주변국들도 대체로 이제 부진했고 오늘은 이제 조금 반등이 나오는 그런 양상입니다. 전날 이제 유럽 시장도 어 대체로 부진했는데 오늘은 뭐 그래도 조금 반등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쨌든 음 시장에 대해서는 일단 개별 추세 위주로 어 당분간은 이제 요 추세 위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뭐 근본적인 정책 변화가 예상되기 때문에 그 뭐 가늠할 수가 없고요. 그거는 지금 에프알비에서도 상당히 혼란스러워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추세는 이제 상승 추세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어 일단 시장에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